강기정 전 대통령 직속 지역발전위원회 자문위원장이 육 일삼 지방선거 광주시장 출마를 공식 선언했습니다. 강 전 자문위원장은 십삼 일 광주 동구 오일팔 민주광장에서 시장 출마 선언 기자회견을 갖고 정치란 시민들을 행복하게 하는 일이며 광주시민과 함께 오백만 광주광역 경제권 시대를 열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오일팔의 실체적 진실이 명확히 규명되고 오일팔 정신이 헌법 전문에 반드시 명시돼야 한다며 이에 오일팔을 넘어 더 큰 광주로 나아가야 한다. 이것이 강기정의 소명이자 출마 이유라고 말했습니다. 강 전 자문위원장은 지방분권 시대가 되면 수도권과 부산권 중심의 경제 블랙홀은 더 커진다며 두 경제권의 늪으로 빨려 들어가지 않고 광주가 당당한 중심으로 전 남북을 아우르는 자립경제권을 만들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러면서 그 시작은 광주 무안 통합공항을 호남의 관문공항으로 만드는 것이라며 십만 스마트시티 건설, 글로벌 에너지 전력 엑스포 개최, 경제 신산업 육성벨트 구축, 빅데이터 산업진흥원 신설, 아시아 문화중심도시 광역벨트 조성, 국가혁신클러스터 육성, 광역교통청 설치 등 경제, 문화, 교통을 아우르는 팔 대 플랜으로 오백만 광주 광역경제권을 만들겠다고 역설했습니다. 남도일보 정유진 기자입니다.